최근 아이티 업계에서 화제가 되는 이슈, 또 어려운 아이티 용어를 퀴즈 형식으로 알기 쉽게 풀어주는 지딕입니다. 요즘 국내 택시 시장에서 더 편리하고 쾌적한 서비스들이 등장하고 있죠. 그래서 승객들의 이동 선택지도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타다나 웨이고블루, 카카오 블랙과 같은 새로운 형태의 택시를 이용해 보셨을 텐데요. 가격은 일반 택시보다 조금 높지만 승차 거부가 없고 편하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우버도 즉시 배차가 되는 일반 택시 호출 서비스를 선보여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기존 택시업계는 새롭게 등장한 카풀 서비스나 타다 같은 서비스가 불법 유상운송 행위와 다를 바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 기존 택시업계와 새로운 택시 서비스를 하는 아이티 기업들이 각각 불법과 합법이라며 해석을 달리하는 이 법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청소년보호법, 이 번 전기통신사업법, 삼 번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카풀이나 택시가 바로 이것을 이용하는 서비스란 점을 생각하시면 쉽게 맞추실 수 있습니다. 오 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입니다. 모빌리티 서비스별로 택시업계가 문제 삼는 조항이 다 다릅니다. 먼저 이 법의 팔십일 조에는 자가용 자동차를 유상운송 및 임대 알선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신 자가용 자동차 운행 억제와 교통혼잡 완화 취지로 제정된 예외 규정으로 출퇴근 시간에 한해 카풀 서비스를 허용해주고 있습니다. 플러스나 카카오티 카풀 서비스가 가능하다고 보는 게 바로 이 예외 조항이 있어서입니다. 또 여객운수법 시행령 제십팔 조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운전자 알선 허용 범위가 나와 있습니다. 기아차의 카니발 차량처럼 승차 정원이 십일 인승 이상, 십오 인승 이하인 승합차를 임차하는 사업자에게는 운전자를 알선해도 된다는 내용입니다. 타다 서비스가 바로 이 법 조항을 근거로 운행을 하고 있는 것이죠. 택시업계는 새로운 택시나 카풀 서비스들이 이러한 법들을 교묘히 이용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죠. 아이티 기업들은 법에서 허용한 범위 내에서 승객들에게 편리한 새로운 서비스를 한다는 입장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지디넷 딕셔너리 지딕이었습니다.